네, 마태복음 육 장 설교를 제가 한 삼십 년 둥지교회 삼십 년 하면서 마태복음 육 장은 한 다섯 여섯 번 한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 계시지만 걱정 많지요. 여전히 염려하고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하지만 주만 바라보기에는 세상 일이 너무 많은 것 같고 자식 걱정, 건강 걱정, 교회 걱정, 이게 어떻게 보면 이래, 이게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그런데 이런 걱정 속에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걱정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더군다나 오늘 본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 몇 번이나 말씀하시냐면 여섯 번이나 그 짧은 열 절 정도 되는 가운데 너희는 염려하지 말라는 것을 여섯 번이나 하고 있어요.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네가 걱정하고 염려한들 키가 한 자 더 할 수 있느냐? 그러니 염려하지 마라. 들의 백합화를 봐라. 주님이 먹이시고 입히시니 너희는 염려하지 말라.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그러니 내일 일을 오늘 앞당겨서 걱정하지 마라. 참 그냥 들으면 주님의 말씀이니까 참 위로가 됩니다. 그런데 막상 현실에서 살아보면 요게 말처럼 쉽지 않거든. 현실에 부딪히면 금방 회의에 빠지고 금방 염려가 되고 또 돌아서면 걱정이 되고 의문이 고개를 듭니다. 왜냐하면 구조가, 사회적 구조와 내 환경이 그런 환경과 부조리와 사회적 구조에 빠져있기 때문에 이 염려를 떨치는 것이 쉽지 않다라. 삶의 모순이나 부조리가 없으면, 그죠? 삶의 모순이나 부조리가 없으면 걱정과 염려가 조금 줄어들 텐데 그렇지 않거든요. 살아가는 게 늘 순조롭지 않잖아요.
그러니 걱정이 또 염려가 되지 않을 수 없는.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본 말씀을 지켜보면 걱정, 염려는 사회적인 부조리나 환경이 아니라 믿음의 문제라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왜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이 사회적 부조리나 환경이나 이런 어떤 모순된 질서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네 믿음 문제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창 이 우크라이나는 전쟁으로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여러분 우크라이나 러시아의 전쟁 속에 영상을 이렇게 보면 이런 포, 포탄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수없는 사람들이 죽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지하 벙커에서 지내는데도 불구하고 자세히 보시면 어린아이들은 천진난만하게 점핑으로 점핑하고 있고, 제가 생각해보니 우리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육 학년 때 돌아가셨거든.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요즘이야 다 화장을 대부분 하지만 그때 당시에 매장을 했잖아요. 칠월 십일 날 장례를 돌아가셨어요. 예, 칠월 십일일이 제 생일인데 저는 생일 거의 안 챙겨봤어요. 할머니 제사 때문에. 근데 그 장례를 치른 날 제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청송까지 가서 운구하고 매장할 때 저는 뭐 했냐고 보니까 제 동생하고 야구했어요. 슬펐지만 친구들하고 야구하고 있었어요. 지금 생각해 할머니인데 너무 죄송한데 그건 어쩌겠어요. 어린아이들이 다 그렇다라는 거예요. 우크라이나의 그 전쟁 속에 사람들은 죽음을 맞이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은 점핑하고 놀고 온 포탄이 떨어지면 금방 무서워하다가 돌아서면 다시 놀고 하는 모습을 지켜옵니다. 왜 그럴까요? 아이들은 아이들은 그 전쟁터 속에서도 그 찢어진 가난 속에서도 보릿고개 속에서도 아이들은 우리 부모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아픔과 고통과 이 모든 것은 우리 엄마 아빠가 책임진다고 엄마 아빠의 몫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금방 돌아서서 놀고 금방 돌아서서 천진난만하게 또 웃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어린아이다.
만약 엄마 아빠가 곁에 있는데도 계속 울고 계속해서 딴짓한다면, 천진난만하지 않다면 그 아이는 좀 이상한 아이일 수 있습니다. 걱정하고 염려한다면 그 아이는 정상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염려를 믿음의 문제로 보셨다라는 거죠. 불신앙의 결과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삼십 절 말씀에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믿음이 작은 자들아. 예, 믿음이 없거나 믿음이 작아서 걱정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기 때문에, 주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름 없는 들풀 한 포기도 하나님이 다 입히시고 먹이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지 않겠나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면서 너희 믿음이 작다. 염려와 근심은 믿음이 작은 데서 비롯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염려를 믿음의 문제로 규정하신 주님께서 어떤 처방을 하셨느냐? 우리가 염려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방법이 무엇인가? 먼저 저는 오늘 우리 장로님 기도하실 때 장로님 내 설교집을 봤나? 내 설교문을 다 읽으셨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이렇게 그랬습니다. 먼저 내 삶의 근거가, 내 존재 자체가 온전히 하나님께 있음을 확신해야 비로소 모든 염려를 이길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이십팔 절에도 똑같은 말씀으로 합니다. 이십팔 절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예수님께서 왜 저와 여러분에게 또 제자들에게 공중의 새를 보러 들의 백합화를 보라고 하셨는지. 새가 나니까 아름답지요. 들의 백합화 보면 참 아름답지요. 단상에 꽃장식한 꽃도 아름답지만 자연에서 피는 그 들, 들의 백합화를 보면 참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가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들의 백합화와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고 하신 것은 그 아름다움과 그 나는 것을 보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탁월한 재주를 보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새와 백합화의 존재의 근거가 뭐고 생존의 원칙이 무엇인가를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시고 그거 기르신다. 그것을 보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존재의 근거, 생명의 원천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 풀 한 포기도 자기 힘으로, 자기 재주로, 자기 능력으로 싱싱하게, 건강하게, 아름답게, 조화롭게 살아가느냐? 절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들에 대한, 그것들에 대한 하나님의 은총을 너희 믿음의 눈으로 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아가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땅에 절대로 떨어질 수 없음을 너희는 알고 있어요. 날아가는 새 한 마리조차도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돌보시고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들풀도 그렇게 공들여 가꾸며 입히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너희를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시냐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저 많은 참새보다 천배 만배 더 귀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내가 알고 있는데 너희를 돌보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염려 가운데 있습니다. 내 힘으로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면서 안간힘을 쏟아내는 게 우리의 모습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새와 백합화는 피조물입니다. 물론 우리도 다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새와 백합화는 그냥 하나의 피조물일 뿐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는 그냥 피조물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우리는 그 수많은 피조물 중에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것들보다 더 귀하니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값지다. 그러니 너희는 나를 믿고 존재의 근거가 나에게 있음을 알고 염려와 근심을 내려놓으라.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근거와 생명의 근거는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모든 염려 내려놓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내 삶의 우선순위가 분명해야 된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장 삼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거는 의식주 문제입니다. 입고 자고 또 먹을 것에 대한 염려입니다. 우리의 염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염려의 대부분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물론 의식주 문제가 중요합니다. 청년들은 주거지가 없어서 영끌을 해서 주택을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영끌했던 청년들이 지금 이자가 높아져서 감당을 못하면서 자신의 목숨마저 내어놓는 친구들도 종종 생기고 있습니다.
의식주 너무 중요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의식주 문제는 우리와, 우리의 인생에 떼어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아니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 삶의 우선순위가 의식주에 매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의식주 문제가 내 삶의 최우선 과제라고, 이것이 당연한 것 같지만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다. 우리의 본래, 원래 우리가 가져야 할 본래 문제의 최우선 문제는 의식주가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그의 나라, 그의 의가 최우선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모든 의식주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약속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의식주가 우선이 되는 생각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자나깨나 염려하는 겁니다. 자식의 문제, 또한 먹는 문제, 마시는 문제, 삶의 문제, 그것이 나의 최우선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 말씀 삼십이 절에 이런 의식주 문제 최우선으로 여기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십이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할렐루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의식주를 자기 삶의 최우선으로, 최고의 목표로, 최고의 가치로 삼고 사는 것은 이방인들의 삶의 철학이지 너희들의 삶의 철학이 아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 사람들처럼 살지 않아야 된다라고, 삶의 가치관을 바꾸라고 이야기하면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약속해 주셨던 말씀을 저는 가슴 깊이 새겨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태어난 목적이, 생존의 근거가 걱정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를 만드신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염려하며 고통 가운데 살다 죽는 존재로 태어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먼저 될 때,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먼저 될 때 우리의 삶이 참 복된 삶이 될 수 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염려 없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 더 제가 너무나도 자주 이야기했던 말씀, 이 이야기는, 이 말씀은 내일 또 하고 싶은 말씀. 우리 인생은 하루하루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일이 없습니다. 오늘 하루 단위로 사는 것이 우리 믿는 사람이 살아야 가야 할 모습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삼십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할렐루야. 팔십 년대 찬양곡 중에 제가 너무나도 좋아했던 찬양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너무 좋아하실 것입니다. 칠공팔공 씨씨엠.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주님 예수 팔 내미사 내 손 잡아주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안한 마음 주옵소서. 할렐루야. 우리의 신앙은 원래 우리는 하루 단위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 어떻게 살아가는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새나 들꽃은 일용할 양식으로 살아갑니다. 곳간이 없습니다. 그날그날 하나님 주시는 양식으로 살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어떻게 살았습니까? 일주일 단위로, 한 달 단위로 양식을 모으면서 살지 않았습니다. 오늘 만나를 주시면 그날 그날 감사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메추라기를 주시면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알고 감사하며 살았던 삶이 바로 광야의 삶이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 일용할 양식으로 감사하며 만족할 줄 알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나 가만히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일용할 양식이 없습니까? 정말 일용할 양식이 우리에게 없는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정말 육십, 칠십 년대, 팔십 년대는 찢어지게 가난해서 먹을 양식이 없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정말 우리 세대에, 대한민국 이천이십이 년 시대에 정말 라면 한 봉지 없어서 찢어지게 가난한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더 가지려고 하고 더 많은 것으로 살아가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 걱정할 수밖에 없고 염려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옛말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석군은 천가지 걱정이 있고 만석군은 만가지 걱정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에, 초대교회에 많은 인물들이 있죠. 바울도 있고 스데반도 있을 것이고 야고보도 있을 거고 베드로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때 어떤 사람, 믿음의 사람 이름 앞에 많은 사람들이 이 수식어 하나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리스어로 티테이오스라는 티테이오스. 특별히, 특별히 언제 가장 많이 이 단어가 사용되었냐면 네로 황제가 이스라엘 기독교인들을 핍박할 때, 잡아 죽일 때, 원형 경기장에 굶주린 사자밥을 만들 때, 검투사와 검투를 시킬 때, 그때에 많은 기독교인들에게 붙였던 이름이 수식어가 티테이오스라는 뜻입니다. 단어입니다.
무슨 단어냐 하면, 뜻이 뭐냐 하면 근심하지 않는 자, 염려하지 않는 자. 그러니까 초대교회, 초대교회 많은 크리스찬들 속에 서로 간에, 서로 간에 이름을 부르면서 티테이오스 신경희 목사님, 티테이오스 김영락 장로님, 티테이오스 강우용 집사님, 티테이오스 박향숙 집사님 이렇게 불렀습니다. 우리 옆 사람 한번 이름 한번 티테이오스를 불렀어. 티테이오스 최영자, 티테이오스 장정연. 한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당신은 티테이오스 사모님, <laughs> 티테이오스 집사님. 음. 여러분, 이게 그냥 불려진 이름이 아닙니다. 생각해보면 네로 황제 때나 이스라엘 유대에서의 예루살렘에서의 기독교인들의 핍박 속에 그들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오늘 당장 먹을 양식조차 없었습니다. 아니, 예배할 처소, 처소가 없어서 어? 지하에 몰래 숨어서 예배를 드렸던 사람들입니다. 끊임없이 걱정할 수밖에 없고 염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일이 어떻게 될지 없이 오히려 생명조차도 위태로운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인정합니다. 당신은 근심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 신경희입니다. 이 척박한 땅에서도, 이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당신은 염려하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들은 더 가난했고, 그들은 물질이 더 없었고, 그들은 원형 경기장에 죽음으로 몰려가면서도 근심과 걱정 없이 천사의 미소를 가지고 스테반과 같이 죽음을 맞이할 그때에 사람들은 그 얼굴 속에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의 귀족들이 우리는 가진 것이 너무나도 많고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보였는데 우리보다 더 천사의 미소를 가지고 죽음 앞에 서서도 걱정 없고 염려 없는 저들의 모습이 어떻게 저렇게 될 수 있느냐고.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리스도로 만족하였고 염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감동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걱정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염려하지 않는 삶을 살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루 단위로 살자. 내 삶의 모든 근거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알자. 그리고 다 나아가서 의식주 문제에 가장 앞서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라는 것을 내 삶의 우선으로 삼자. 그럴 때 우리에게 염려하지 않을 수 있다. 오늘 말씀처럼 내일 일은 내일이 한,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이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여러분의 그 모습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형상이 드러나 세상 사람들에게 은혜를 흘려보내며 축복의 통로가 여러분을 통하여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삶을 또 한 주간 이 무더위 가운데서도 살아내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상 사람에게 기쁨을 끼치는 그런 신앙의 삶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